매끈한 발을위한 실크같은 발꿈치 발각질 제거기 라플로아 전동 발각질 제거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충전식으로 발바닥에 적합한 풋 케어 기기입니다. 2023년 11월 출시된 모델로 강력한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 각질 제거 시 멈춤 현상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며 여러 개의 롤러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IPX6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물청소도 간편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러워 완충 후 약 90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 시 미세한 가루가 발생하니 마스크 착용을 권장합니다. 총평하자면 라플로아 전동 발각질 제거기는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케플러 스톤 발각질 제거기입니다. 이 제품은 뒤꿈치 전용으로 설계된 풋 케어 용품으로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하면 됩니다. 특히 3D 입체 패턴이 적용되어 세밀하게 각질을 제거하면서 피부 손상을 최소화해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욕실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편안한 그립감이 특징입니다. 한 개 가격에 두 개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난 케플러 스톤 발각질 제거기. 각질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바렌 양면 스테인레스 발각질 제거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한국에서 제조된 스테인리스 재질로 튼튼하면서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양면 디자인으로 한쪽은 거친 각질을 제거하고 다른 한쪽은 섬세한 관리가 가능해 다양한 피부 상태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손잡이는 ABS와 고무 재질로 제작되어 미끄럼 방지 효과가 뛰어나고 그립감이 우수합니다. 제품의 크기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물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겨울철 건조한 발 각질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